네, 반갑습니다. 갑자기 왜 더빙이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이번 영상은 음식 소개 영상이기 때문에 더빙으로 자세히 이 요리나 식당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더빙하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 갈 곳은 텐진 미나미역에 있는 효탄스시를 가보려고 합니다. 한국에서 온 지인분도 있어서 그분이랑 같이 가려고 이렇게 미리 아침부터 가고 있어요. 여기가 저도 방금 알았는데 마라탕 집이더라고요. 마라탕 먹으려고 줄을 저기까지 서 있어요. 효탄스시 도착했습니다. 매장 앞에서는 이렇게 초밥도 따로 판매하고 있네요. 제가 이번에 온 곳은 효탄스시 분점입니다. 메뉴판도 있네요. 이게 효탄스시는 회전 초밥집인데 레일 위에는 초밥이 돌고 있지는 않네요. 기본 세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녹차 티백이랑 이렇게 티백 놓고 뜨거운 물 넣어주면 녹차가 됩니다. 처음 나온 초밥은 전갱이 초밥입니다. 전갱이 초밥은 좋았어요. 이 적당한 기름 맛도 잘 올라오고 위에 올라가 있는 저 생강 맛이 되게 좋아서. 두 번째는 고등어. 기름 맛이 잘 나는 고등어 초밥이었습니다. 이건 중간에 시킨 돈지루. 이 안에 우엉이랑 저 완자가 들어있는데 완자 안에 들어있는 시소 맛이 생각보다 좋아서 맛있게 먹었어요. 다음은 생새우 초밥이랑 청어 초밥입니다. 위에는 생강이 올라가 있고요. 부끄럽긴 하지만 먹는 모습도 최대한 찍어봤습니다. 청어 초밥은 엄청 기름졌어요. 이게 씹을수록 이 기름 맛이 올라오니까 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 장국도 한입 하고. 제가 우니를 많이 먹어본 적은 없는데 이날 먹었던 우니는 진짜 레전드였습니다. 이 우니가 쓴맛도 하나도 없고 엄청 고소하고 달달해서 이날 먹었던 초밥 중에선 제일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다음은 새조개. 새조개는 그냥 좀 질겼어요. 그리고 네기도로. 네기도로도 맛있었어요. 이게 청어알인가 하는데 와, 이거 청어알은 진짜 이 식감이랑 이 씹는 소리가 너무 재밌어서 약간 좀 신기한 맛이었습니다. 맛 자체는 솔직히 별로 없는데 이 식감이 너무 좋았어요. 그 다음은 게살고로케랑 삼치초밥입니다. 삼치초밥은 그냥 평범했어요. 궁금해서 시킨 가지초밥. 가지초밥은 절인 가지로 만든 초밥이어서 생각보다 약간 입을 상쾌하게 해줬습니다. 그리고 참치 대뱃살.
참치 대뱃살을 제가 처음 먹어봐서 좀 긴장하고 먹었는데 위에 소금 살짝 올려서 와, 그냥 입에서 녹아요. 다음으로는 장어 초밥. 와, 장어 진짜 맛있었어요. 또 테마키도 시켰는데 이게 장어 테마키거든요. 아까 먹었던 그 똑같은 장어가 들어가 있는데 양도 더 많고 하나 먹으니까 배가 부를 정도로 엄청 컸습니다. 마무리로 계란 초밥 하나 먹었습니다.
초밥 먹고 소화 좀 시킬 겸 근처 식자재 마트 왔습니다. 식자재 신기한 거 많았어요. 2차로는 일행께서 캐널시티에 새로 생긴 돼지 꼬치집이 궁금하다고 해서 가는 중입니다. 최근 공사가 끝나서 새로운 식당이 많이 들어왔네요. 길은 좀 좁은 편입니다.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었어요. 모치야키 후루텐. 메뉴판은 아직 한글 패치는 아직입니다. 나무젓가락이 있네요. 꼬치 굽는 거 구경하고 싶어서 앞쪽에 앉았습니다. 화로는 전기식 화로네요. 이게 아마 화재 위험성 때문에 그런지 숯을 사용하고 있진 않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곳은 돼지 내장 부속들도 꼬치로 판매하고 있어서 확실히 신기했습니다. 쇼케이스로 이렇게 잘 보이게 진열해 놨네요. 처음은 오토시, 그리고 절임 채소를 주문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돈조쿠라고 하는 돼지 족발이에요. 일본은 이런 식으로 돼지 족발을 하얗게 해서 많이 먹더라고요. 옆에 있는 쌈장 같은 저 빨간색 양념장과 같이 먹으면 생각보다 쌈장에 고기 찍어 먹는 맛도 나고 맛있었습니다. 살은 젓가락으로도 저렇게 쉽게 잘릴 만큼 엄청 부드러웠어요. 고기 자체 맛은 엄청 담백했습니다. 지금 나온 거는 돼지 혀랑 막창 꼬치입니다. 막창을 꼬치로 먹는 건 처음이어서 엄청 신기했는데 맛은 뭐 막창 맛입니다. 근데 약간 잡내가 있어서 후추 조금 뿌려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제일 맛있게 먹었던 돼지고기 츠쿠네입니다. 보시면 윤기도 엄청나죠. 안에 육즙도 엄청 잘 많이 있고 맛도 엄청 풍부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추가로 먹었던 안뽕 냉채. 얘는 진짜 냄새 1도 안 나고 좀 식감도 맛있어서 재밌었어요. 그리고 빨간 두부. 얘는 새콤달콤했어요. 마지막으로 아이스크림 먹고 이제 저는 집으로 갔습니다. 왜냐면 출근해야 되거든요. 헤헤. 이렇게 오늘 영상은 끝이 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